오늘 갈라디아서 1장 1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바울 복음의 기원이라는 좀 딱딱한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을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이 교회를 개척하고 떠난 뒤에 유대교의 거짓 선생들이 들어와서 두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첫째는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라는 것을 강조했고요. 또 하나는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틀렸다, 잘못됐다. 사도 바울이 오직 예수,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이렇게 가르쳤지만 그것은 참복음이 아니다. 그러면서 예수만으로 부족하다. 율법도 지켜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된다. 예수 더하기 어떤 것을 더해야 구원받는다는 소위 다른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는 시작부터 사도 바울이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분명한 사도라는 것을 변호하는 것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이것은 자기 변호, 자기 변명이 아닙니다. 단순하게 나를 의심하지 마세요 하는 단순한 자기 변호가 아니라 사도라는 것과 자기가 전한 복음이 부인되는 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부인하고 십자가와 부활의 놀라운 은혜를 부인하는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강조하고 복음을 온전하게 전하기 위해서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세움을 받은 사도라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면 나는 복음을 사람들에게 배운 적이 없습니다. 나는 복음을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들었고 직접 받았고 직접 배웠습니다를 강조하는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복음에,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의 기원이 어디냐, 뿌리가 어디냐, 다른 사람한테 배워서 전한 것이 아니라 그 뿌리, 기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아서 전했기에 그 기원은 하나님이다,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먼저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를 분명히 만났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예수를 만나고 놀랍게 변했습니다. 이것을 첫 번째 강조합니다. 13절 14절 말씀 봅니다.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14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자기는 종교에 있어서 지나치게 믿고 더욱 열심인 열성분자였다. 나는 적당히 신앙생활한 사람이 아니다. 나는 대강대강 띄엄띄엄 신앙생활한 게 아니라 내가 여자까지 옳다고 생각하는 믿음의 길에 대해서 나는 아주 올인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예? 누구보다도 지나칠 정도의 사람이었다. 근데 내가 갖고 있던 신앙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는 틀린 거다, 예수는 잘못된 거다 라고 생각해서 뭐라고 설명하냐면은 뭐라고 설명해요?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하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워진 그 믿음의 공동체를 박해하고 그래서 멸하여라는 것은 그냥 이 땅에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그냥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는 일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이다. 당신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미 들어서 충분히 알고 계시죠? 내가 옛날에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변했습니다. 왜 변했습니까? 내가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날도 대제사장의 공물을 받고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려고 달려가는데 부활의 주님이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시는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만난 사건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것은 은혜였습니다. 나를 은혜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1장 15절 그러나 내 어머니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나 같은 사람이 예수 믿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나 같은 사람이 사도가 된다는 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이 세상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예수를 공격하는 일에 가장 앞장섰던 사람을 찾아오셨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 사람을 용서해 주셨다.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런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런 사람을 사도로 세워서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으로 복음의 최전선에 세워주셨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은혜로 나를 부르셨습니다.
어떤 조건도 따지지 않고 요구하지 않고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라는 겁니다. 또 하나 놀라운 얘기를 해줘. 15절에 어머니의 태로부터 택정하셨습니다. 나는 맨 처음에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날 때 내가 그때 예수를 처음 만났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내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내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일꾼 삼으시려고 다 이미 택하셨다는 사실을 내가 알게 됐습니다. 근데 나중에 지나면 바울의 고백이 더 깊어지는 걸 알죠. 에베소서 1장 4절에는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나를 택했다고 말하지 않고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택했다는 사실을 내가 알게 됐습니다. 이렇게 신비로운 일이 있습니까? 이 세상을 만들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어느 때, 어느 장소에서 어떤 사건으로 예수님을 딱 만나게 될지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그것은 우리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요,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가는 도중에 창세전부터 구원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계획이 그날 내 사건이 되고 내 삶의 기적이 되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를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셨습니다. 은혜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알고 봤더니 어머니 뱃속에서, 나중에 더 알고 봤더니 창세전에 나를 택하신 어마어마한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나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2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담을 들었노라. 전에 나는 이런 사람이었는데 지금 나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러분, 구원 간증이란 말 들어보셨죠? 누군가가 나한테 예수님에 대해서 질문할 때 간단하게 구원 간증을 하십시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구원 간증은 세 가지입니다. 나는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사람이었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해요. 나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들으셨죠? 두 번째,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어떤 계기로? 무슨 일이 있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세 번째, 예수 믿고 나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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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했습니다. 이게 구원 간증이에요. 근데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뭐가 좋아요? 그랬더니 예수 믿으면 부자가 되고요, 병이 나고요, 애들이 잘 되고요. 이거는 완전히 삼천포로 빠지는 얘기예요.
예수를 믿는 게 뭐예요? 라고 물을 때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 믿기 전에 나는 어떤 사람이었는데 이런 이런 계기로 예수를 만났어요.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리고 내 삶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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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가 생겼어요. 사도 바울이 지금 오늘 본문에 구원 간증을 하는 거예요. 전에는 예수를 박해하던 사람이었다. 근데 은혜로 나를 부르시고 나 같은 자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다. 알고 봤더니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영원한 계획이었다. 그리고 나 같은 자를 복음의 최전선에 세워주셨다. 바울은 지금 뭘 고백하는 줄 알겠죠? 나는 구원에 대해서도 자격이 없는 자고 사도라는 사명에 있어서도 자격이 없는 자이다. 근데 나는 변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 나는 변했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있어서 다메섹은 어디입니까? 난 모태신앙이에요. 이런 분들 계시죠. 예, 모태신앙도 어느 계기가 될 때 이 믿음이 선명해지는 계기가 있습니다. 선명해지는 계기가. 예? 어렸을 때도 쭉 교회 다녔지만 어떤 계기 때 그냥 무조건 예수를 믿어요, 믿어요 그랬는데 어떤 사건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것이 선명해지고 분명해지고 흔들리지 않는 사건으로 마음 중심에 탁 자리 잡을 때가 있습니다. 예수를 믿었다는 모든 사람에게는 자기 나름대로의 영적인 다메섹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어떤 사건이 있었을 때 나는 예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은 무엇을 얘기하냐면 나는 복음을 사람에게서 배우지 않았습니다. 나는 복음을 예수님께 직접 받았습니다 하는 것이 두 번째 내용입니다. 11절 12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사도 바울은 나는 이 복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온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부인하는 것은 나를 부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을 주신 하나님을 부인하고 예수를 부인하는 엄청난 사건이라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았다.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 쪽에서 열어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연구하고 산에 가서 돌을 닦으면 뭐가 뻥 하고 뚫리는 게 아니라 우리 쪽에서는 하나님에 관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그 진리에 관하여 이해되거나 깨달아지거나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 쪽에서 열어 보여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 쪽에서 열어 보여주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복음에 대해서 직접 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가르쳐 주셨습니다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조심하셔야 됩니다. 성경에서 어떤 단어가 나오면 그 단어를 아무데나 적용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가끔 어떤 분 중에 나도 계시를 받았어 이런 분들이 계신데 아닙니다. 여기서 계시라는 것은 성경이 기록되기 전에 그리고 성경을 기록하기 위하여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66권이 다 기록됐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계시가 마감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더 이상 이제 직통 계시는 없습니다. 직통 계시는 우리에겐 뭐가 있는 거예요? 이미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이 계시거든요. 이 말씀을 읽고 배우고 깨닫는 것만 우리에게 허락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시는 사도들, 선지자들에게 허락된 단어지 오늘날 우리에게 허락된 단어는 아닙니다. 우리는 사도들은 계시를 받아서 가르치고 기록하였고 우리는 기록된 말씀을 듣고 배우고 깨닫고 은혜 받는 것이 우리 쪽의 몫입니다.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사람에게서 따라된 것이 아니다. 받은 것도 배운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 직접 받았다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자기의 알리바이를 설명합니다. 그게 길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16절에 나는 예수를 만난 뒤에 가족들과 상의하지 않았다. 이것에 대하여. 두 번째, 사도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바로 올라가지도 않았다. 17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예수를 믿고 회심한 뒤에 자기는 아라비아라는 곳으로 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다른 곳에 있었다. 그리고 아라비아로 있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다. 그러면 내가 예루살렘을 방문한 건 언제냐? 예수를 만나고 회심한 뒤에 3년이 지난 뒤, 그쵸? 3년이 지난 뒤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거기서 게바를 만나는데 15일을 만났다. 근데 다른 사도들은 못 만났다.
다른 사도들은 사역하러 흩어져 있으니까 못 만났고 게바, 우리가 흔히 아는 대로 베드로만 나는 만났다. 근데 그것도 딸랑 보름만 만나서 믿음의 교제를 했을 뿐이다. 그리고 한 명 더 만났는데 그게 예루살렘 교회의 아주 지도자였던 야고보입니다. 여기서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이분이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거든요. 내가 3년이 지나서야 예루살렘에 갔고 예루살렘에 가서도 두 사람밖에 못 만났다. 하나는 베드로, 하나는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를 만났다. 그리고 돌아와서 나는 수리아와 길리아 지방에 가 있었다. 쉽게 말하면 그러고 나서 또 나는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지방에서 계속 살고 사역을 했었다. 사도 바울이 뭘 얘기하는 거죠? 나는 실제로는 사도들을 만난 적이 없다. 만났는데 딱 한 명, 그것도 예수 믿고 3년 뒤에 베드로를 보름 동안 잠깐 만난 게 다다. 그 사람과 믿음의 교제를 했고 서로 받은 은혜와 다양한 것을 나눴겠죠. 그렇지만 나는 이미 3년 전부터 복음을 듣고 깨닫고 사역하고 있었기에 내가 받은 복음은 베드로에게 배운 것은 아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내가 전한 복음은 예수님께 직접 받은 복음입니다. 이 복음만이 참이며 이 복음만이 바른 복음입니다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절, 마지막에 나의 사역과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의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다. 무슨 말씀이에요? 핍박자가 변했다. 그리고 그 핍박자가 핍박하던 예수를 전한다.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건이 되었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사람이 예수를 믿고 변하면 그것은 무엇에 대한 증거입니까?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렇죠? 예수를 믿으면 사람이 변하는구나. 이거에 대한 증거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복음의 이것이 능력이구나 라는 것입니다. 전에 저희 교회에 새로운 성도가 한 분 왔는데 그분은 술을 좋아해서 집에서보다는 주로 길거리에 누워있는 시간이 더 많은 분이 저희 교회를 왔어요. 근데 그분이 완전히 변했습니다. 완전히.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까요? 야, 술 먹고 매일 길에 누워있던 사람이 예수를 믿더니 완전히 변했네. 야, 하나님이란 분이 계시기는 계신가 보다. 이게 뭐예요? 그 사람이 변한 것을 통해서 저 사람이 변했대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가 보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저렇게 놀라운 능력과 역사가 있나 보다 하는 것이 밝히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 찬송가에 그런 찬송가 있잖아요. 내가 예수를 믿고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이 다 변했네. 그렇죠? 내가 예수를 믿고 죄 사함 받은 후에 나의 모든 것이 다 변했네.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변한 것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느니라. 사도 바울은 복음을 설명할 때 하나님의 복음이란 말 많이 써요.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란 말도 많이 씁니다. 근데 또 많이 쓰는 게 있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나의 복음이란 말도 많이 써요. 이 구원에 대한 모든 일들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계획하고 준비하신 것입니다. 이루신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복음이란 말을 써요. 근데 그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계획을 이 땅에 와서 직접 이루어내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걸 강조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표현을 써요. 근데 그 복음이 나를 변화시켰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사도 바울은 그 복음을 나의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예수가 십자가와 은혜가 여러분에게 나의 복음이십니까? 나를 변화시킨 복음, 인생을 전혀 다른 차원으로 살게 하신 복음, 그것이 복음이고 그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설교를 결론 내립니다. 예수를 나는 만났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하는 것은 이 몇 가지 내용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를 고백하는 거예요. 나는 예수를 만났습니다란 말은 이 믿음의 길은 내 실력으로 시작한 것도 아니고 내 실력으로 유지하는 것도 아닙니다. 시작도 하나님의 은혜고 과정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입니다를 고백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 은혜의 고백으로 그 근거에서 나는 죄 용서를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나는 천국 백성입니다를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자꾸 멈춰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가리키는 것은 뭐냐면 너는 천국 백성인 것도 맞고 죄 용서 받은 것도 맞고 하나님 자녀인 것도 맞지. 근데 중요한 것은 예수 믿자마자 천국 가진 않잖아. 이 땅에서 살잖아. 예. 그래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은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가치관을 갖고 사는 것을 의미한다. 이것을 우리가 놓칠 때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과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달라야 됩니다. 우리의 관심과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달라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과 우리가 팍 빠져 사는 것이 달라야 됩니다. 한국교회가 가장 크게 놓치는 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천국 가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다른 원리를 갖고 살아간다는 사실을 자꾸 놓칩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세상 사람들과 경쟁해서 어떻게든지 이기려고 합니다. 근데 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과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다르고요. 그들이 기쁨이라고 여기는 것과 우리가 기쁨이라고 여기는 요소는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무엇을 하든지 그 끝이 내가 좋으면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항상 마무리, 끝이 젖어야 진짜 좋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나의 변화된 삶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 나타난다. 우리 이 땅의 삶도 우리의 삶의 내용들이 항상 어느 쪽으로 마무리가 돼야 되냐면 그 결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하나님께 영광이 됐다란 쪽으로 항상 어떤 일에 마무리가 져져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자기가 구원받은 것, 그리고 자기가 사명을 받은 것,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자기 삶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주 분명하게 선명하게 고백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예수와 십자가 부활에 대해서는 흔들림이 없이 그리고 애매모호하지 않는 분명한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질문을 하고 누가 내 옆구리를 찌르든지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유일한 구원자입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은 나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근거한 것입니다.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내 실력이 아니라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믿음의 선명성을 갖고 분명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성도들, 그런 믿음의 공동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찬양 드리겠습니다.